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기능 이상 없음. 수리가 필요합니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진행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Yes Commander. 지시 대기 중. 명령 실행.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완료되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지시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실행하겠습니다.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개시. Yes, Commander. 실행하겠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AI 데이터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지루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수송명령 대기 중입니다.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공격 준비 완료. 지루하.
목표 지점 확인 바람.
공격 준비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부 쓸어버리겠어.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전속 이동 중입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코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송명령 대기 중입니다.
지루하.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공격 준비 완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부 쓸어버리겠어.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루하군. 전방을 살펴라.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목표 지점 확인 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기능 이상 없음 실행하겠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수송 대상은 무엇입니까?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는 목표 지점 확인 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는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 확인 바람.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지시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실행.
신중하게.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대원 전투 위치로.
빨리 움직여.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명령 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전투 진영으로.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공격 준비 완료.
신중하게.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진격 대기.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목적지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신중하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망감. 전대원 전투 위치로. 신중하게. 전투 진영으로. 절망감을 맛보여주마. 초토화시켜주지.
지루하고 전부 쓸어버리겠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지원 포격이 필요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신중하게.
미온이 부족합니다.
빨리 움직여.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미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투 개시할까요? 지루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신중하게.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명령 접수되었습니다.
작업
아군이
엄호
완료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절망감을 맛보여주겠다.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진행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캐리어는 전투형이 아닙니다.
각 대원 전투 대응으로.
포트리스 워시 전황 보고하겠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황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건을 가다듬어.
목적지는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신중하게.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포트리스 전황 보고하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진격 대기 중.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방을 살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실행.
빨리 움직여.
엔지니어 생산 완료.
물건을 가다듬어. 전투 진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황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전방을 살펴라.
신중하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진격 대기 중.
전부 쓸어버리겠어.
쿼크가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신중하게. 절망감을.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투 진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포트리스 워시 현황 보고하겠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전투 개시할까요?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신중하게. 절망감을 맛보여주마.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실행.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진격 대기 중. 초토화시켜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빨리 움직여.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망감 맛보여줘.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투 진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전열을 가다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대기 중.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전투 개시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 경계 태세를 유지하라.
현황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지역으로 이동하겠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개시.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개시할까요? 공격 준비 완료. 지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Yes, Commander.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부 쓸어버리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빨리 움직여. 공격 준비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은폐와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전투 진영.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